사랑하는 CTS 가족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축복합니다. 저는 강원도 최전방 철원을 지나 김화 땅에서 김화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명경근 목사입니다. 최전방 김화에서 목회를 하면서 가장 큰 고민과 계속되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것은 작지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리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며 지역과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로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을 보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첫째, 작지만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는 하나의 영으로 하나 된 교회입니다. 4절에 보니까 고린도 교회에 분열과 혼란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아들여서입니다. 교회는 다른 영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 될 때 살고 살아나고 살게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둘째, 작지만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는 목적과 방향이 같습니다. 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분토와 같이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의 자랑은 오직 한 가지, 복음을 위하여입니다. 작지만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위하여 사는 교회입니다. 셋째, 그런 교회는 순결한 교회입니다. 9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고 스스로 보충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또 조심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저 자신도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다가 답을 얻었습니다. 고린도 지역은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 가난한 전도자나 철학자가 오면 부유한 자들이 이들에게 재정을 흘려보냈습니다. 그런데 재정만 흘려보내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의 영향력도 흘려보냈습니다. 재정의 영향력, 인간의 영향력이 교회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교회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예수님만이 주인 되시는 교회, 주님의 은혜와 역사가 없으면 안 되는 교회, 움직여지지 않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순결한 교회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런 교회가 작지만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 세상을 살리는 교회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는 CTS 형제자매 여러분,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 된 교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위하여 사는 교회, 예수님만이 주인 되시는 교회, 주님의 은혜와 역사가 없으면 안 되는 교회로 이제 거듭나서 작지만 세상을 살게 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살리는 교회가 되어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해 주시는 교회로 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